그러니까 이제 뭐 검찰 대학살이다 이런 이제 비판을 하는 것은 처음부터 검찰 개혁을 반대한 세력들이
네, 네, 네,
이제 쓰는 용어라고 보기 때문에 전체 성격을 규정하기에는 부적절하다 이렇게 봅니다.
예, 예,
저는 기본적으로 이 과정에서 이른바 뭐 부분적으로는 쌍방과실도 있을 수 있지만 우리가 이제 그 교통사고가 났을 때 서로 쌍방과실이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누가 더 잘못했느냐, 또 어느 차가 정방향으로 가려고 했느냐, 그것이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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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저는 검찰 개혁이다.
음,
이게 검찰 그 개혁을 하라는 것이 국민의 명령이고, 지금 대통령과 장관이 하고자 하는 것이 검찰 개혁을 위해서 지금 추진하는 것이죠.
예, 예,
근데 이것이 이제 결국은 검찰 개혁이냐 아니면 살아있는 권력은 다루지 말라는 뭐 항명이냐 하는 것은 그것은 이제 결과로서 평가될 문제라고 봅니다.
음,
저는 기본적으로 그 검찰 개혁을 위한 대통령의 인사권이 우선적으로 존중돼야 된다.
예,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대통령이 그럼 처음부터 인사 잘못하지 않았냐 이런 얘기를, 그 평가는 또 나중에 할 문제고, 어쨌든 대통령의 인사권이 존중돼야 되는 이유는 검찰은 선출되지 않은 권력임에도 불구하고 그동안에 마치 독립적인 어떤 권력 집단처럼 그 행세를 해왔습니다.
예,
모든 권력기관은 문민 통제가 돼야 된다는 점에서 대통령의 인사권은 존중해야 된다. 그러나 이제 또 한편 검찰을 준사법기관이라고 하는 이유는 이제 살아있는 권력으로부터도 독립적이어야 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거든요.
예, 예,
이제 그 부분과 관련해서는 이제 그래서 이제 인사권에도 절차와 또 뭐 그 요건과 한계가 이제 규정되어 있는 것이죠.
음,
그래서 그 요건과 절차 한계의 측면에서 검찰의 독립성을 잘 존중해 가면서 정부가 검찰개혁을 흔들림 없이 밀고 가야 된다 하는 것이 저희 입장입니다. 뭐 누구나 다 그걸 부정하는 사람이 없죠. 예.
예,
예단할 수는 없는데요. 그러니까 그럴 여러 가지 우려들이 있겠지만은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하는 것을 제압하는 것을 스로 볼 것이냐, 살아있는, 그러니까 검찰개혁을 막기 위해서 살아있는 권력을 무리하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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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음,
그 수사하면서 그 수단으로 삼는 것인가. 그러니까 말하자면 검찰 개혁에 대한 저항인가, 아까 얘기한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수사를 막는 것인가, 검찰 개혁에 대한 저항을 제압하는 것인가 하는 것은 국민들이 평가할 문제라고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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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국민들이 일단 검찰 개혁에 대해서는 전폭적인 지지를 보내고 있고, 그것을 절차와 요건과 한계에 맞게 수행하는가에 대해서는 평가가 엇갈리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예, 검찰 개혁에 대해서 어쨌든 문재인 정부를 신뢰하고 계십니까?
뭐 아직까지는 그러니까 매끄럽지 못하다 이렇게 봅니다.
매끄럽지 못하다.
예.
아쉬움은 있네요. 음, 음, 음,
검찰개혁의 의지를 존중하고 또 그 검찰개혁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당은 협력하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다만 그 검찰개혁이 매끄럽지 못하다 하는 점에 대해서 좀 지적을 하고 싶습니다.
음. 예,
저는 이제 그동안에 한반도 평화 문제에 대해서는 문재인 정부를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포지션에 있었는데, 그런 그 자세로 임해왔는데, 그러면서도 늘 의문점이 있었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북미 관계, 북미 대화를 우선해 놓고 북미 대화가 잘 진전된 이후에 한반도 문제를, 남북 문제를 해결해 가겠다, 이런 스탠스였거든요.
예, 예,
저는 이런 과정에서 그러면 우리 정부의 지렛대는 뭔가, 레버리지가 뭔가에 대해서 늘 의심을 갖고 있었는데, 결과적으로 북미 회담의 중재자로서 처신해온 그동안의 중재자로서의 위상은 결국 방관자가 돼버린 것이 아닌가, 이런 이제 걱정이 됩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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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그러니까 지난번 그 어딥니까, 저 3차 북미 회담
예,
진행되고 있는 과정까지도 성공할 줄 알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북미 회담 성공에 대한 지나친 낙관, 근거 없는 지나친 낙관에서 남북 그 문제 해결의 당사자로서의 어떤 역할이 방기되어 온 것이 저는 가장 큰 문제다, 이렇게 보고요. 키신저가 했다는 말이 참 의미 있게 들리는데, 우리 한국 의원들하고 또 관계자들이 갔을 때 키신저 전 국무장관이 그런 얘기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 북미 회담이 실패할 수도 있다는, 응?
그 가정을 왜 하지 않나, 한국 정부는.
음,
그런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정부가 당연히 북미회담이 중요합니다.
예,
그렇지만 북미회담이 실패할 수도 있다는 B플랜에 대해서 전혀 준비되지 않았다는 거.
음,
그래서 오로지 북미회담의 성공만을 전제로 해서 남북관계 당사자로서의 역할을 미뤄온 것이 결국은 한반도 문제 해결의 당사자로서의 어떤 지렛대를 잃게 되는 그런 원인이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고, 그 문제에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도 인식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이번 신년사에서도 남북관계 개선에 대한 당사자로서의 그 적극적인 역할을 말씀하셨는데, 그 점에 대해서는 단호한 결기를 가지고 밀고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저 경제부총리하고 홍 누구지?
네,
이름 생각. 홍남기 경제부총리하고 저 김상조 정책실장 왔을 때 제가 단호하게 이야기했습니다.
네, 네,
호르무즈 파병은 안 된다.
음,
국익과 안보를 위해서 파병해야 된다는 사람들이 있는데, 예? 그런 분들은 대체로 미국이 기침하면 우리 대한민국 몸살 난다 한 미국 사대주의적인 입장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뉴노멀 시대예요. 국익 추구 시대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한미동맹을 맺었던 그 당시에 미국으로부터 원조받던 국가가 아닙니다.
음,
우리는 엄연한 국제사회 중견국가이기 때문에 동맹국의 국익을 상호 존중하고 균형을 이루는 것이 중요하다. 그런 점에서 보면 호르무즈 해협의 파병은 국익과 안보를 위해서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봅니다. 그 좁은 해협에 말하자면 이란의 어떤 지상군 포병대가 쭉 즐비해 있는데 우리가 거기에 함대를 파견하는 순간 우리는 적으로 간주돼서 공격을 받을 것이고, 꼭 해협만이 아니라 중동 곳곳에 우리 시설이나 또는 우리 그 국민들이 표적의 대상이 될 수 있다. 매우 위험한, 그러니까 위험한 파병이다. 파병국에 한정되는 문제가 아니라 전 세계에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공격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여지를 만드는 아주 위험한 파병이기 때문에 절대 안 된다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작년에 청해부대 파병 연장 동의안은 해적 퇴치 목적으로 가결시켜 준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번에 호르무즈 해협의 파병은 이란을 적대하는 것이기 때문에 국회 동의가 반드시 필요하다 그 말씀드립니다.
예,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의 이른바 제이노믹스는 이미
예, 예, 예,
더 앞으로 나가기 어렵게 됐다고 봅니다.
아,
이미 뭐 소득주 성장은 라는 단어는 사라졌고요.
예,
혁신 경제는 사실 재벌 위주의
예,
재벌에 의존하는 경제로 지금 후퇴했다고 생각해요.
음, 예,
저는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은데, 지금은 신자유주의 시대가 가고 새로운 어떤 경제 전환기입니다.
예, 예,
세계사적으로.
예,
그러니까 지금 세계 경제 침체는, 그러니까 경기 침체가 뉴 노멀이 된 시대거든요.
예,
이런 시대에는 개별 기업의 노력만으로 돌파하기 어렵고, 또 정부가 과거에 해왔던 그런 여러 단편적인 뭐 세제 지원이라든지 또는 무슨 뭐 규제 완화 몇 개라든, 그러니까 규제 완화 등 이런 해왔던 관행적인 해법만 가지고는 돌파가 근본적으로 안 된다는 것을 명심해야 된다.
음, 음, 예,
이럴 때일수록 지금 가장 중요한 게 투자와 소비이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투자를 유치하려고 하다 보니까 투자 여력이 있는 대기업에 매달리게 되는 거죠.
예,
근데 저는 그렇게 되면 결국 재벌 위주 경제로 후퇴하게 되고 대한민국 경제는 미래로 나갈 수가 없다.
예,
지금이야말로 정부의 그 혁신가형 정부가 필요하다.
음,
그러니까 정부가 정책을 통해서 시장을 창출해야 되고, 또 중소기업들의 그 인내자본이 되어서 과감한 투자, 그러니까 과감한 투자를 통해서 R&D 또 중소기업들의 컨소시엄을 지원해야 한다.
음, 예, 예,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대기업의 세제 지원 등을 통해서 투자를 요구할 게 아니라 정부가 자신이 갖고 있는 권한으로 정책으로 새로운 시장을 창출하는 그런 적극적인 그렇게 하고, 투자자도 그래서 정부가 나서서 투자해서 그 기술 투자 또 무슨 중소기업들 그 뭐죠? 그 중소기업들의 그 협력 구조를 지원하는 이런 투자들을 해서 이 위험을, 시장의 위험을 정부가 상당 부분 감당하면서 나갈 때 기업의 투자도 유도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정부가 시장도 창출해주고 정부가 인듀어 자본이 돼서, 그러니까 인내 자본이 돼서 기술 혁신이라든지 또 여러 협력 구조를 지원하는 그런 투자들을 해서 시장 창출과 투자에 앞장섬으로써 시장의 위험을 정부가 상당 부분 감당함으로써 투자를 이끌어내는 그런 혁신가형 정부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아, 이게 정부의 역할은 여전히 중요한데 하는 게 다르네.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와는 달리 지금까지 신자유주의 시대 때는 작은 정부론, 시장은 타치하지 마라.
예. 음, 예. 예.
정부는 세제 지원하고 그다음에 또 규제 완화해주고 이런 시장의 실패를 보완하는 소극적인 역할에 머물러라.
자유한국당 그런 거예요, 지금. 예. 음,
이것이 이 과거 신자유주의 시대의 패러다임인데 자유한국당은 여전히 그 수준에 머물러 있다는 거고요.
네. 그렇죠. 예,
저희는 이런 시대야말로 정부가 적극적인 역할을 통해서 이 전환기적 위기를 돌파해줘야 된다. 시장을 대기업이 맡기는 게 아니라 정부가 정책으로 돌파해줘야 된다. 예를 들어서 정의당의 뉴딜 산업전략 곧 발표를 하겠습니다만은 뉴딜 산업전략 이런 맥락에서 정의당은 뉴딜 산업전략을 발표할 예정이에요.
예. 예,
예를 들면 2030년까지 주요 대도시에 내연기관 자동차 출입을 금지한다든지, 그러면 친환경 자동차 수요가 대거 창출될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음, 음,
그러면 고용도 창출되고 일부는 대기업에 주지만 일부는 정부가 투자공사를 만들어서 컨소시엄을 구성해서 중소기업들의
음, 음,
희망을 주고, 그러면 이 플랜은 기후, 그러니까 미세먼지도 잡고 고용도 창출하고 또 미래산업 국제 경쟁력도 높이고, 그다음에 여기에 투자해서 정부가 번 돈을 가지고 청년 기초자산의 재원으로 할 수도 있고 또 더 나아가서 기본소득을 설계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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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1타 한 5피 정도의 종합적인 산업 전략을 정부가 주도해가는 이런 이제 플랜을 제안을 드릴 겁니다.
음, 음, 예.
경제, 저희 정의당이 앞으로 주창하는 그린 뉴딜 경제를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게